안녕하세요. 탑파이브입니다. 삼성의 보급형 태블릿인 갤럭시탭 에이 나인 플러스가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출시되어 출시된 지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서 사용자들의 평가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출시 가격이 삼십육만 팔천 원으로 보급형이지만 그래도 부담되는 가격이었습니다만 지금은 가격이 정말 많이 빠져서 쿠팡에서 이십팔만 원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자, 댓글에 구입 링크 걸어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시고요. 출시 당시 많은 리뷰어들의 평가는 갤탭 에이 나인 플러스는 삼성의 보급형 태블릿으로서 동영상 감상이나 학습용 등으로 적합하지만 현재 시장에 저렴한 중국산 태블릿이 워낙 많은 상황이라 든든한 삼성의 에이에스로 안정감 있는 제품을 원하는 소비자들이나 완벽한 한글화 갤럭시폰과의 연동성 그리고 친숙한 오에스를 원하는 소비자들에게는 좋은 선택이라는 의견이었죠. 특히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출시가보다 가격이 많이 빠져있기 때문에 더욱 매력적이긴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아셔야 할 것이 사실 갤럭시탭 에이 나인 플러스는 정확히 삼성전자에서 제조, 개발한 제품이 아닙니다. 제이디엠 방식으로 중국 기업 자이엑슨 양그로이사와 협업을 통해 출시된 제품으로 과연 실사용자들의 상품 평가는 어떠했는지 장점과 단점으로 나누어 정리해드립니다. 자, 첫 번째로 가장 많은 지적을 받는 단점은 반응 속도입니다. 아무래도 에이피가 퀄컴 스냅드래곤 육백구십오 프로세서로 보급형 사양이고 요즘 중국산 레노버 태블릿들도 더 성능이 좋은 스냅드래곤 팔백칠십이 탑재되고 있는 추세인지라 아무래도 검색하실 때 반응 속도에서는 좀 타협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반응 속도는 주로 웹서핑으로 검색하거나 무거운 앱을 사용하실 때 문제가 되며 넷플릭스나 유튜브 등 동영상 시청에는 체감이 안 된다고 하는 평가입니다. 두 번째 단점은 램 용량인데요. 무슨 이유에서인지 한국에서는 램 사 기가, 저장 용량 육십사 기가 스펙만 판매 중이며 외국에서만 팔 기가 램 백이십팔 기가 조합이 판매되고 있는데요. 굳이 게임은 아니더라도 다양한 앱을 사용하는 사용자들이 많기 때문에 한국에서 램 사 기가만 판매하는 것은 너무한 것 아니냐는 평이 많습니다. 단 저장 용량이 육십사 기가로 다소 부족할 수도 있지만 메모리 카드를 지원하기 때문에 저장 용량에서는 큰 불편은 없을 듯합니다. 다음 지적되는 단점은 S펜이 지원되지 않는 단점입니다. 보급형인 갤탭 A 시리즈에서는 S펜이 지원 안 되는 점을 아시고 착오 없이 구입하셔야 합니다. 설령 S펜을 가지고 계셔도 지원하지 않습니다. S펜을 사용 가능한 태블릿을 원하시면 S 시리즈로 가셔야 합니다. 세 번째 단점은 배터리 충전 시간입니다. 배터리가 충분히 큰 편이라서 사용하기 편리했다는 평이 있는데 반면에 충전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는 평이 많아서 심지어 혹시 불량이 아닌가 하는 평가도 있습니다. 구성품에는 충전기가 포함되어 있지 않고 달랑 씨투씨 케이블만 있기 때문에 보통은 일반 폰 충전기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일곱 시간이 넘어도 풀 충전이 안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반드시 급속 충전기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단점은 이 정도로 정리가 되고요. 장점도 보겠습니다. 구십 헤르츠 주사율, 십일 인치 풀에이치디 등 일단 디스플레이 성능만큼은 확실히 개선되었고 실제로 오엘이디는 아니지만 화질이 밝고 선명하다는 평이 많아서 동영상 감상에서 만족하는 평가가 많았으며 특히 국내외에서 좋은 평가를 받는 부분이 의외로 사운드인데 네 개의 스피커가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데요. 보급형인 점을 감안하면 정말 사운드는 플래그십 제품과 맞먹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정말 오티티 등 멀티미디어 용도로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아주 만족도가 높았고요.
지피에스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내비나 지도 볼 때 좋고요. 마이크로 에스디카드도 지원해서 최대 일 테라까지 저장 용량 확장이 가능합니다. 베젤이 아주 얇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디자인도 잘 뽑았고요. 얇고 가볍다는 평도 많았습니다. 또 혹시 삼성 덱스스를 지원하기 때문에 노트북이나 갤럭시폰과 연동해서 사용하실 분에게도 가성비 좋은 선택이 될 듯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출시 가격이 삼십육만 팔천 원에서 쿠팡에서 이십팔만 원대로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가형 중국산과 비교했을 때 에이에스라든지 소프트웨어, 갤럭시 생태계와의 연동성을 고려하면 더욱 매력적이긴 합니다. 댓글에 구입 링크 걸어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 이것으로 삼성의 보급형 태블릿 갤럭시탭 에이 나인 플러스를 살펴보았고요. 자, 저는 이상 유튜브 알고리즘이 외면하고 있지만 무려 육 년 동안 꾸준히 홍보 한번 안 받으며 객관적 리뷰로 먹고 살고 있는 탑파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